안녕하십니까, 에라이촌놈입니다. 지금 출근 차고지죠. 차고지로 이동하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농산물 시장입니다. 전주 여기 농산물 시장. 진짜 여기 보면은 막 경매 소리, 경매 막 그런 것도 목소리도 들리고 그러는데 저 들리죠? 예. 여기가 그렇습니다. 예, 좀 활기가 넘치는 곳. 어떻게 보면 서민들이 어떻게 보면 농사 지으신 분들 있잖아요. 갖다가 경매도 이 시간 되면 막 들리더라고요. 제가 맨날 이쪽으로 출근합니다. 여기 딱 지나가 보면 사람들이 사는 그런 있잖아요. 그런 느낌. 예, 아무쪼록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네, 딱 또 그 소리가 들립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갑니다. 항상. 지금이 6시 11분이에요. 11분. 아, 가서 이제 또 똑같겠죠. 매일같이 예열하고, 시동 예열 좀 한 다음에 출발하면 되겠죠. 춥습니다. <laughs> 많이 춥진 않은데 이렇게 갑니다. 집에서 차고지의 거리는 뭐 몇 분도 안 됩니다. 이걸 걸어서 다니려고 했는데 걸어서 다니기는 새벽 시간대 꼭 그 횡단보도도 건너면 신호 위반하면서 승용차들이 밟고 가더라고요. 위험해서 제가 안 갑니다. 그래도 맞습니다. 시동 좀 켜보고 출발하겠습니다. 하차하는 세 방 왔습니다. 하차지. 아이고, 아침부터 출근하면서 뭔 전화가 그렇게 많이 오는가요? 네. 동생, 뭐 형님 막 그러는 바람에 영상 출근하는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여기까지 온 영상을 못 찍었어요. 뭐 장거리 가는 동생도 전화 오고 막 그랬는데 못 찍었습니다. 여기 지금 와가지고 1시간 됐습니다. 1시간. 7시 55분인데 이제 하차를 하네요. 왜 복잡해, 뭐 야드가 복잡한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하차합니다. 저기 좌측에 빨간 벤츠 형님, 저 형님도 어제 풀만 싣고 올라왔습니다. 저도 지금 풀만 싣고 올라왔는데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
그런 상황이, 빈 컨테이너를 떠야 되는데 빈 컨테이너가 그 후레쉬백이라고 안에다가 이렇게 백 같은 걸 설치해서 그 액상을 담는 그 용도로 써야 돼요. 그러면 컨테이너 외벽이 말 그대로 이렇게 손상이 많이 갔다든가 찌그러지고 막 튀어나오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래서 그 깡통을, 좋은 깡통을 떠야 되는데 못 떴습니다. 그래서 어제 몇 사람들은 그냥 풀만 싣고 올라왔어요. 지금 그 상황입니다. 저도 풀만 싣고 올라왔고. 근데 이게 뭐라 해야 돼요? 계속 해가지고 좋은 깡통을 데미지 처리하고 이렇게 계속 해갖고 좋은 걸 떠면 되는데 시간이 많이 잡힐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올라온 케이스입니다. 아무튼
장비 빠졌어요.
앞차들 또 인제 내린 겁니다.
왜 보내고 그려?
인제 내리고 여기 지금 또
아까 저 셔틀차가 계속 기다리고 있었잖아. 덤핑.
다른 차량 또 해준다고 차를 빼버렸습니다. 장비를 빼버렸습니다. 여기 다른 사무실이라 저희 장비가 아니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달라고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, 이제 자기네들 여기 자기 고정 차량들 있잖아요. 그 차들을 먼저 우선 해주겠죠. 좀 그럴 때는 좀 저희들도 급할 때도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. 남의 집 가가지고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. 다 똑같은 거니까. 그래서 저거 한두 개 해주고 바로 또 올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또 하차하고 가야 됩니다. 아휴, 하는 거 없이 피곤합니다. 아유, 원래 운전이 피곤합니다. 다른 거하고 달라요. 다른 거. 아, 유독 피곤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하차하고 우리 사무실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사무실 야드로 왔습니다. 아, 거의 출근해서 1시간 반 만에 야드 왔네요. 야드 와서 반납 MT 하나 상차하고, 아, 라인은 시노코입니다. 시노코 상차하고 바로 옆에 동부에 가서 피팅 MT, 아니 피팅 풀을 상차할 겁니다. 직송을 매는 거죠. 직송 상차해서 이제 내려가면 됩니다. 지금 피팅 풀은 많은 것 같은데, 많고 지금 MT를 여기 야드에 장비가 두 대 있습니다. 저쪽에 맞은편 사무실의 장비하고 저희 사무실하고 장비가 두 대입니다. 그래서 일을 할 때 일이 좀 수월하죠. 바로바로 상하차가 되고 그러니까. 제가 저쪽을 막 쳐다보고 <laughs> 하는 이유가 저쪽에 지금 장비가 풀자리 위치로 지금 가는 것 같아 가지고 쳐다보고 있습니다. 마침 실어줍니다. 저는 딱 가면은 가서 싣고, 여기 싣고 거기 가면 딱 맞겠네요.
상호야, 저 동물차도 직송 실는가 봐. 가 따라가 싫어.
오늘 다 직송입니다. 직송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죠. 다는 아니고 이제 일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 앞에 차량들이 한 대도 안 보여요. 이게 또 이게 뭐죠? 실었으면 사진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끊겠습니다. 사무실에 전송을 해줘야 광양 부두에 전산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. 다 아시겠지만 얘기하는 겁니다. 잠깐만요. 콘을 잠금장 치면서 옆에를 봤거든요. 자, 컨테이너 보십시오. 완전 흥분의 깡통입니다. 와, 수리 예술입니다. 수리가 하는 게. 자, 보시면 이렇게 콘이 안 채워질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자, 이런 거 가지고 경찰이 단속하면 안 됩니다. 요 바닥층이 뭐죠, 안 맞는 거예요, 정확히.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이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안 맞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밀착이 안 됩니다. 이건 채우려고 해도 안 채워집니다. 경찰들이 이런 거 갖고 단속을 하면 안 됩니다. 다 채웠는데 이게 안 채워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했습니다. 여기 사무실 이 형님이 지금 어떻게 보면 빨리 오셨는데 뭐죠? 사무실에서 뭘 늦었나 봐요. 배차 그거를 전날 배차를 지시를 못 받았는가 봐요. 그래서 제가 잠깐만 이거 수정 좀 하고요. 제 앞에서 실었거든요. 아니, 제 뒤에서. 근데 지금 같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벤츠 460이 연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2646입니다. 2646 이게 460마력짜리인데, 근데 저도 이렇게 보니까 운전하다 보니까 마력수가 높으면 연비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 아무튼 고마력들은 기름이 평상시에는 좀 먹습니다. 근데 예를 들어서 같은 짐 아니면 무거운 짐, 중량짐을 싣고 간다든가 그럴 때는 고마력들이 오히려 연비가 좋습니다. 근데 경량짐을 싣고 아니면은 이렇게 컨테이너 이렇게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 짐, 그런 것들은, 그런 짐들은 이 460들이 오히려 연비가 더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연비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옛날 차하고 지금 차하고 비교를 해야지, 지금 시대가 다 비슷비슷한데 기술력들이, 그래서 연비 얘기는 좀 말하기는 뭐하더라고요. 근데 이 형님차가 연비가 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저랑 같이 가면은 아시겠지만 전주 외곽도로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 이제 알죠? 저기 가파른데, 그런데 이제 약간 표준어 말도 쓰려는 게 잘 안 되네요. 깔끔하게 있죠, 깔끔하. 그런 데를 올라갈 때 좀 떨어집니다. 출력면에서 좀 떨어지니까 저하고 이 차하고 40마력 차이요. 말 40마리요, 말 40마리가 제가 더 끌고 가는 거예요. 이게 그 정도의 차이니까 아시겠죠? 뒤로 처집니다. 이제 말 그대로 있는 힘 없는 힘 다 쓰고 와도 따라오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근데 이 형님도 원래 이 차량을 구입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. 460을 살라고 한 게 아니라 이게 벤츠가 지금 530인가 530마력인가 아마 나올 거예요. 그 모델을 살려고 그랬는데 그 모델 그때 물량이 없었다든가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460이 있어가지고 460을 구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금 운전하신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. 지금 제가 운전하신 지는 대략 한 지금 몇 개월 됐나? 한 8개월 됐나? 10개월? 8개월? 그 정도 됐습니다. 예, 운전 이렇게 원래 이 형님이 운전 쪽이 않고 다른 뭐죠? 다른 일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얘기를 해줘야 되나? 아무튼 근데 그런 운전을 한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. 제가 한번 무전기 잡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정호희 형님, 저 지금 형님 운전한 지 얼마나 됐다 했어? 10개월? 형님 몇 개월 됐다 했어?
10개월, 기사까지 10개월.
아, 무전소리 들으셨죠?
왜?
기사를 한 달인가 타셨나? 아, 아닙니다. 한 달인가
유튜브다 또 꽂아버리지 마라 좀 제발.
지금 하고 있어요, 형님.
근데 한 달인가 타셨나? BCT인가 뭘 타셨다고 그런 것 같아요. 정확히는 모릅니다. 근데 형님 운전 그러기 안 되셨어요. 근데 운전 잘하십니다. 추레라 운전 뭐라 해야 돼요? 진짜 운전을 차가 커서 이렇게 뭐죠? 좀 힘들겠다 그런 생각하면 안 되고 다 뭐든지 해보면 됩니다. 승용차도 그러잖아요. 면허 따기 전에는 말 그대로 뭐가 뭔지 모르잖아요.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이제 하지 않습니까? 이거 똑같습니다. 근데 형님 운전 잘하십니다. 예. 뭐 요즘 보면은 유튜브, 다른 유튜브 보면은 뭐 25살 여자분이 운전한다라 뭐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운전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. 진짜 까놓고 말하면 진짜. 예. 차만 크게 보일 뿐이지 아무것도 아닙니다. 예. 좀 안전하게 사고 없이 끄고 예, 운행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운전 잘한다고 볼 수 있는 거고. 근데 이게 저도 아침에 아까 뭐죠? 탑차인가 어디에서 앞뒤 옆에 백밀러에서 살짝 칠 뻔했네요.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차가 크면은 옆에 이렇게 큰 차들끼리 같이 있으면은 이제 부딪힐 확률도 좀 있고 그런데, 근데 요 형님 같은 경우는 지금 운전 잘하십니다. 예. 베테랑 좋습니다. 베테랑. 컨테이너 일을 안 해봤습니다. 안 해보고 지금 여기 뭐죠? 그 거시기 뭐예요? 우리 사무실이죠. 우리 사무실 와가지고 일을 배웠습니다. 이게 지금 내가 봤고는 한 9개월 운행하신 거죠. 9개월. 그 BCT를 한 달인가 좀 하셨다 하니까 9개월 정도 운행한 것 같은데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. 아까 제 형님이 지금 커피를 타고 줬는데 차가 워낙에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. 덜렁덜렁 해가지고 저기 막 커피가 막 옆으로 넘치네, 넘치네. 그래서 지금 잘하고 다닙니다, 이렇게. 예. 먼저 가라고 했습니다. 제가 또 빨리 가고, 이 형님이 좀 빨리 가는 편이라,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제가 그걸 얘기하겠습니다. 지금 차량들은 뭐 중고속, 저고속 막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고속 미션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중고속이라고 그러던가, 이제 정확한 그것은 아닙니다. 어떻게 말을 못했는데 중고속이라고 얘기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저 차들은 아마 뭐 초고속 아니면 고속 미션이라고, 고속 그거라고 얘기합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80km에 RPM상 한 1200 정도가 나옵니다. 저 차들은 아마 1100에 80인가 나올 거예요. 이게 저 RPM에서 빨리 가야 되니까, 출력이 낮으면 어떻게 됐어요? 기어를 빨리 떨어뜨리겠죠. 그런 영향 때문에 그러니까 저 형님은 제가 평균 잡아보니까 한 85 정도는 가시는 것 같아요. 제가 평균 저는 80 세팅하고 가면은 이렇게 기어가 변속이 없이 그냥 부드럽게 웬만하면 고바이죠. 고바이 올라가는데도 그냥 자연스럽게 갑니다. 근데 저 차들은 기어를 떨어뜨립니다. 그래서 저 형님은, 그리고 제 뒤에 따라오면은 저 형님 같은 경우는 기어를 떨어뜨릴 확률이 많아요. 왜냐면 제가 80km 세팅하고 가니까 불편한 거예요. 앞에 이렇게 밀면 그러잖아요. 걸리적거리는 거죠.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밟고 이렇게 가야 기어가 안 떨어지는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차량들은 저 같은 경우는 80에 1200, 저 차들은 1100에 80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이게 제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언덕 같은 데를 올라갈 때 힘을 쓸 때에 그냥 자연스럽게 쭉 올라가는데, 저 차들은, 저 차도 임의적으로 말 그대로 500마력인데 예를 들어서 500마력에 같은 조건이 아니라 저 차가 고속 미션인데 들어가면은 출력이 떨어집니다. 바로 떨어지더라고요. 제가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, 제가 추월 좀 하겠습니다. 여기 제 모델이 그 중고속하고 고속 미션 그게 들어간 게 있었어요. 모델들이. 제가 바꿔서 다 운행을 해봤습니다. 옛날에 제 어디죠? 그 뭐죠? 속리산인가 그쪽 한테 그 제가 좀 심하거든요. 그쪽으로 생각이 안 납니다. 하도 이제 그쪽으로 다닌 길이 오래돼가지고 대전에서 대진강 고속도로 그죠? 그 오르막 내리막이 심하잖아요. 그 속리산이 아니죠. 덕유산인가? 어디지? 덕유산이에요. 아무튼 거기 휴게소 가기 전에 오르막이 엄청 셉니다. 근데 제가 거기를 그 형님하고 차를 바꿔서 운행을 해봤습니다. 그 형님은 지금은 차를 다 처분하시고 그냥 다른 분 거 그냥 기사를 타고 계시는데, 그 형님도 이제 베테랑이죠. 장거리 베테랑 완전히. 저도 이제 그 형님 따라서도 많이 다니고, 그 형님이 어느 뭐 이렇게 공장 같은데 저희는 몰라서 못 가는 공장을 그 형님이 다 가르쳐주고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똑같은 조건에서 와봤는데 기어를 빨리 떨어뜨리더라고요. 같은 500에 이제 뭐죠? 이제 미션이 다른 거예요. 대우가 다른 거예요. 아무튼 그 비가 좀 차이가 나니까 먼저 떨어뜨리더라고요, 기어를. 저는 계속 제 차는 꾸준히 자꾸 올라가고, 그때도 무전기가 있었습니다. 이제 지금의 광양 사무실 중에 이 100메가대 무전기를 사용 않고 생활무전기 있잖아요. 나라에서 그냥 인정해줘서 몇 개의 고유 채널을 갖다가 쓸 수 있게 해주는 거. 그 생활무전기를 쓰는 업체도 있습니다. 그때 당시 저도 생활무전기를 썼으니까 그 업체에 있으면서. 근데 같이 무전을 계속 교신하면서 했는데 그렇게 떨어지더라고요.
이게 꼭 마력수가 높다고 해가지고 뭐 어떤 힘을 잘 쓰고 그런 건 아닙니다. 이게 진짜 언밸런스가 맞아야 돼요. 뭐 미션, 대우, 차량 출력 그런 게 모든 게 삼박자가 맞아야 아, 이 차가 힘을 잘 쓴다고지. 지금 벤츠 530마력이나 몇 마력들도 좀 뭐라 해야 돼, 힘을 정확히 잘 쓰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약간의 그런 차이 때문에 뭐 네 차가 힘을 잘 쓰니 내 차가 힘을 잘 쓰니 그건 좀 오버합니다, 오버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주행했을 때는, 평지 주행했을 때는 다 똑같습니다. 지금 저 형님 보니까 85km로 딱 가고 있어요. 85km. 어쩔 때는 벌어집니다. 85km. 좀 밟고 가는 거야. 저희들 아시죠? 차 밟아봤자 90km입니다. 날아갈 수도 없고 똑같습니다. 근데 아무튼 꾸준히 이제 가는 속도가 멀어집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하고 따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상관 오르막입니다. 상관 오르막 터널. 중림 1터널이라고 써있네요. 여기가 오르막이 좀 많습니다. 터널도 많고. 지금 조수석 쪽에 저기다 이게 뭐죠? 이거 뭐 실 같은 거 자르는 카타기죠. 카타기. 카터가 아니라 카타기인데 그쪽에서 뭐 찌직 소리가 납니다. 엄청 거슬리는데, 아, 이거 휴게소를 들어가기도 뭐하고 그냥 갈 건데 뭔 소리가 납니다. 지금 찌직 소리가 납니다. 그 카타기 거기에서 소리가 납니다. 들리시죠? 아, 걸리적거리네. 아.